그래서 제가 다시 어, 도전을 하게 됐고, 다시 사업을 시작할 때는 정말 제대로 배워서 제대로 해야 되겠다. 뭔가 제 인생에 제이의 인생을 어, 뉴스킨으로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네트워크 마케팅의 이해에 대해서 어, 초등학생도 알 수 있을 만큼 아주 쉽게 제 수준으로 얘기할 거, 얘기 드릴 거예요. 오늘 들으시면 아, 이런 게 네트워크구나. 아마 편견도 깨실 거고 아주 쉬우실 거예요. 음. 제가 띄울게요. 잘 보이시죠? 네. 아, 알기 쉬운 네트워크 마케팅, 초등학생도 알기 쉬울 만큼 쉽고 어, 쉽게 명쾌하게 제가 설명드릴게요. 음. 자, 첫 화면. 어, 첫 화면부터 사실 우리 아이들이 배우는 학교 교과서에도 네트워크 마케팅을 소개하고 있어요. 혹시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한 편견을 갖고 있으신 분이 있으신가요? 어, 저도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한 편견이 있었던 사람으로서 어, 학교 교과서에 네트워크 마케팅이 지금 소개되고 있다는 것들은 뭔가 제가 알고 있는 편견에서 조금 깰 수 있는 약간 그런 것이 되겠죠. 지금 대학교에서도 네트워크 마케팅 학과가 이미 오래 전부터 이 자료가 아주 지금 낡았는데 오래된 자료거든요. 이미 우리는 모르고 있지만 우리가 아니라고 생각했던 그런 네트워크가 옛날부터 이미 어, 학과에서도 이미 전공으로 가르치고 있고 이것들을 교과서에서도 소개하고 있다는 거죠. 네트워크 마케팅은 유통의 한 흐름이거든요. 자, 그러면 네트워크 마케팅이 뭔가요? 도대체 뭔데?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죠. 어, 네트워크 마케팅 하면은 아마 불법 피라미드와 많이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리고 뭐 판매 아니냐, 뭐 이것은 영업 아니냐, 열심히 팔아야 되는 거 아니냐, 방판 아줌마로 우리가 보통 오해를 많이 받잖아요. 저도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던 것 같은데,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것을 사업으로 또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왜 그러냐? 일단 불법 피라미드가 뭔지 말씀드릴게요. 어, 제가 지금 사십 대인데 제, 제가 한 이십 대 초반에 제 친구들이 불법 피라미드에 많이 낚여갔었어요. 어, 그 이상한 갑, 그 몇 년 동안 연락이 안 되다가 갑자기 연락이 와가지고 엄청난 게 있다, 올라와라 이런 식으로 무작정 뭔지도 알려주지도 않고 무조건 올라와라 이렇게 해가지고 어, 제 친구는 실예로 어, 정말 그 지하 같은 곳에 갇혀가지고 휴대폰을 뺏겨서 몇 날 며칠 연락이 안 되고 카드를 꺼내거나 아니면 친구 하나를 끌어들일 때까지는 절대 그곳을 빠져나올 수 없는 경험을 했었거든요. 저한테까지 연락이 왔더라고요. 지가 살려고. 어, 나중에는 몰랐지만 그래서 어떻게 이제 나오게 됐는데 많은 빚을 지고 나오거나 아니면은 정말 도망쳐 나오듯이 이런 식으로 이제 하게 되는데, 옛날에 초기에 이런 불법 피라미드가 많이 어, 성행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피라미드 이런 것들과 지금 이 네트워크 마케팅 이런 것들을 많이 지금 어, 헷갈려 하고 있거든요, 사람들이. 아마 지금 이십 대 분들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제 저희 나이 때 삼십 대 중반이나 이제 그 이후의 분들은 아마 불법 피라미드 되게 많이 아시죠? 또 겪으신 분도 있을 거고. 근데 이제 불법 피라미드는 어, 거짓으로 사업을 끌어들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금방이라도 큰 돈을 벌 수 있게끔 말을 하죠. 그리고 이게 매출이 발생이 생기는 게 아니고 그냥 단순히 사람을 끌어들여서 회원만 많이 확보하도록 얘기를 하고, 그리고 품질이 아주 저지, 저가의 저질 제품이에요. 저질의 고가의 제품을 취급하는데 절대 환불을 못하게 해요. 환불을 못하게, 심지어는 개봉을 해서 환불을 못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고, 그리고 아무리 노력해도 나보다 먼저 시작한 사람의 수익을 뛰어넘을 수 없어요. 그리고 불법이기 때문에 공제조합에 가입되지 않습니다. 그 자체로 불법이라는 거죠. 요 네트워크 불법 피라미드 조금 이해가 가시나요? 음. 네. <laughs> 자, 그러면 네트워크 마케팅은 그러면 불법이 아니라는 말이겠죠. 그러면 합법이란 말인데, 어, 직접 판매 공제조합이라는 게 있어요. 어, 네트워크 마케팅은 여기 모든 조합에 가입돼 있어야 되고, 첫 번째로. 두 번째로 물건을 강제로 구입할 필요가 없어요. 음. 실례로 저희 스폰서님이 저희 집에 오더니 사업하는 사람 맞나? 왜 이렇게 제품이 없노? 이런 소리를 할 정도로 저는 제가 필요한 제품만 구입해서 쓴다는 거죠. 강제로 제품을 구입할 필요가 없고, 그리고 나의 실적과 또 다운라인의 매출을 통해서 로열티 수입을 얻는다는 거, 자산의 형태를 띄어서 로열티 수입을 얻는다는 게 네트워크 마케팅 가장 큰 메리트거든요. 그리고 단순히 누군가 내 파트너가 된다고 해서 수익이 단순히 나지 않아요. 그 파트너에 대한 제품과 교육과 사업에 대한 교육을 또 할 수가 있고, 또 제품이 아주 가격이 합리적이고 비싸지가 않아요. 그리고 누구나 쓸 수 있는 중저가 제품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뒤늦게 제가 사업을 하더라도 나의 성과에 따라서 얼마든지 상위라인을 추월할 수 있는 아주 합리적인 구조입니다. 이런, 이런 구조가 모두 충족되어야만 합법적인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 끝났어요. 이 화면으로 사실. 여기 보면 지금 미래경제학자 엘빈 토플러가 말씀하셨듯이 이미 지금 몇, 그, 어, 십여 년도 넘게 나온 책에 이제 미래는 프로슈머 시대라, 시대다. 소비자가 소비는 물론 이제 제품 개발도 하고 유통 과정에 참여해서 생산적 소비자로 거듭나는 시대가 올 것이다 라는 예언을 벌써 하셨어요. 책을 벌써 내셨고. 그리고 이 빌 게이츠는 이게 내가 소프트웨어 사업을 하지 않았다면 네트워크 마케팅 했을 것이라고 또 얘기했죠. 그리고 우리가 제일 잘 아는 삼성의 이건희 회장님은 앞으로 일 인 기업의 시대가 올 것이라고 예언을 했어요. 그리고 일반 시장은 없어질 것이라고 예언을 했어요. 그리고 미래 경제학자 이영건 박사님은 한국은 우리는 이미 선진국이잖아요. 그리고 네트워크 마케팅은 최고의 사업계라고 얘기를 하고 많이 공언됐고 수많은 서, 어, 서점에 가면 수많은 책들이 많이 공, 공인돼서 나와 있습니다. 사실 이것만 봐도 네트워크 마케팅은 해야 되는 사업이라고 생각 들지 않으신가요? 불법이 아니고 나쁘지 않은 사업이란 건 확실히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러면 네트워크 마케팅이 뭐냐, 어떤 구조로 이어지냐, 어떤 구조로 유통이 되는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아, 이거는 저희는 이제 대표 아이템이 화장품이거든요. 음, 저도 소비자로 있다가 사업자가 되었는데 대부분 화장품이 이제 수입 원가하고 판매 원가가 아주 차이가 나요. 여기 우리 여자들이 가장 많이 썼던 에스티로더 에센스 이런 것들이 수입 원가가 삼만 이천 원. 이거 지금 에스비에스의 공인된 방송에서 뉴스 채널에서 나온 거거든요. 판매가는 십사만 오천 원이래요. 그리고 시슬리 제품은 십칠만 구천 원인데 수입 원가가 판매가는 팔십오만 원이래요. 그리고 에스케이투 여자분들 되게 많이 쓰시고 남성분들도 많이 쓰시던데 어, 이거는 수입 원가가 삼만 육천 원, 판매가가 십오만 구천 원. 수입해오는 원가가 삼만 원대라면 생산 원가는 얼마일지 생각해 볼 문제가 있죠. 왜 이렇게 네 배에서 다섯 배 이상의 제품이 차이가 날까? 그럼 보통 이 네다섯 배 이상의 그 안에는 도대체 무엇이 있는가? 우리가 의문을 가질 수가 있겠죠. 지금 보면 이 수입 화장품 업계 관계자가 하는 말이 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은 어 뭐 당연히 인건비, 만드는 사람 인건비라든지 수입해올 때 또 물류비가 들 것이고 여러 가지 부수적인 금액이 포함된다고 말하는데 그건 당연한 겁니다. 일반적인 유통은 뭐 기업 다녀주신 분들은 당연히 다 알 거고 제 월급도 줘야 되고 그죠? 그런 것들이 당연한 거죠. 그리고 이런 것들이 고스란히 이제 유통되는 과정에서 어 소비자, 소비를 사는 소비자의 우리의 몫으로 다가온다는 게 가장 큰 문제죠.
그러면 네트워크 마케팅은 그러면 어, 내가 어떻게 조금 더 합리적으로 소비할 수 있는 시스템인데 어, 설명을 드릴게요. 옛날에 천구백 뭐 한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저희가 이제 뭐, 어, 어린 시절에 그때 제품이 유통, 저희는 그때 슈퍼마켓, 전빵 요런 데 많이 갔거든요. 지금은 많이 없더라고요. 구멍가게 요런 데. 그런 데가 지금 많이 있었는데 어, 제품을 생산자가 이백 원에 어떤 제품을 생산했을 때 여러 가지 유통 단계를 많이 거칩니다. 그때 뭐 총판을 시작해서 도매 소매점으로 해서 저희는 도매점에서도 살 수 없고 소매점을 이용하, 이용하거든요. 그리고 제품을 살 때는 연예인들이 광고하는 거, 티비 광고를 보고 제품을 샀었어요. 그렇게 했을 때 소비자는 이백 원이라는 제품이 천 원에 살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건 당연한 거죠. 만든 유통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 유통이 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소비자는 천 원에 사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제 어, 조금 유통이 발전하면서 대형마트나 홈쇼핑 같들이 생긴 생기면서 소비자들이 조금 더 대량으로 구매하고 유통 과정이 조금 줄어들면서 조금 소비자가가 많이 줄어들게 되었죠. 어, 생산가는 이백 원이지만 소비자가는 조금 줄어들게 됐어요. 근데 그 이후에 새로운 마케팅, 새로운 유통, 유통시장이 이제 어, 나오게 됐는데 그게 네트워크 마케팅이에요. 아까 엘빈 토플러가 말했던 prosumer 마케팅, 그런 시대가 온다고 했잖아요. 그게 지금 저희한테 온 거예요. 이 시대가 지금. 어, 생산자가 제품을 조금 더 질 좋은 제품을 만드는 거죠. 원가를 조금 더 투자해서. 근데 소비자는 어, 원가가 올라갔다고 해서 소비자가가 올라가지 않아요. 칠백 원의 제품을 어, 소비를 한다. 왜냐하면 내가 연예인들한테 어, 보고 연예인들한테 쏙 써가지고 광고를 하지 않고, 그리고 여러 군데 판매점을 거치지 않고 유통을 확 줄였기 때문에 소비자는 아주 합리적인 가격으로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원한다면, 저처럼 원한다면 어, 여기 소비 활동에도 한, 그 참여해가지고 제가 광고 같은 것들을 조금 입소문 마케팅, 입소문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광고해서 참여하면 그 광고비를 저한테 환원시켜주는 시스템이 네트워크 마케팅이거든요. 어, 지금 보통 이제는 티비를 보고 우리가 제품을 사지 않잖아요. 지금은 뭐 유튜버라든지 뭐, 어, 그 인터넷에 있는 후기 같은 것들을 보고 하잖아요. 그런 것들은 연예인이 아무리 요즘에 인스타에 보니까 어떤 제품을 하나 팔더라도 사람들이 이렇게 광고를 아주 이쁘게 만들어 놓으면 사잖아요. 저거 거짓말이다 하면서. 근데 실제적으로 써본 사람들 후기를 보고 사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입소문을 내주는 사람한테 광고했다는 어, 그런 것들로 광고비를 다시 돌려준다면 굉장히 좋은 시스템 아닌가요? 유통 시스템 굉장히 좋은 시스템이죠. 네트워크 마케팅은 그런 것이거든요.
어, 예전에는 기업들이 주도했다면 이제는 소비자가 주도하는 시대가 왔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그러면 어떻게 그것들을 이용하느냐. 어, 요즘에 어, 플랫폼 비즈니스 많이 들어보셨죠? 어, 쿠팡이라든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저는 진짜 쿠팡을 많이 이용하는 것 같아요. 저처럼 엑스세대는 마트 이용하는 걸 아주 좋아합니다. 홈쇼핑 전화만 들면, 보면 전화를 하게 되고요. 어, 근데 요즘에 티비도 저희가 잘 보지 않거든요. 요즘에는 무엇을 검색할 때 유튜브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쿠팡이라든지 배달의 민족은 어떤 제품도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근데 원하는 사람과 그 제품 구입을 원하는 사람과 찾는 사람과 가지고 있는 사람을 연결해 주거든요. 중간에 연결다리 역할을 하는 거예요, 쿠팡에서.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그런 장소를 제공하고 그런 것들을 이제 판매를 하고 싶은 사람은 거기에다가 광고를 하는 거죠. 쿠팡이 요새 광고도 엄청 잘해주더라고요. 많이 노출되게끔 하는 것도 마케팅인 것 같은데, 그래서 소비자는 안에서 여러 가지 제품을 비교하고 후기를 보고 괜찮은 것들을 이제 구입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쿠팡은 그 회사 이제 어, 판매를 원하는 회사에 이제 수수료를 받고 이제 플랫폼 역할을 해주는 거죠. 많이 이용하고 계시죠?
네.
저도 플랫폼입니다. 뭐, 무슨 말이냐? 어, 저는 회사에서 뉴스킨에서 저한테 어, 개인 홈페이지를 줬어요. 이거는 뉴스킨 소비자라면 누구나 가질 수 있습니다. 단 일 원의 돈, 돈도 들지 않아요. 제가 뉴스킨 제품이 정말 좋은 제품이라는 것을 알고, 그리고 우리가 매일 어차피 써야 되는 돈, 그런 것들로 제품이 구성되어 있거든요. 꼭 코로나가 와도 꼭 써야 되는 제품들이 있죠. 그런 것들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런 제품을 어차피 그냥 쓸 거, 내가 다른 데 가서 마트 가서 사지 않고 어, 정말 질 좋은 제품이 뉴스킨에 있다. 그럼 내가 한번 써보고 싶다. 아니면 누가 썼는데 쟤는 왜 저렇게 뭐 얼굴이 좋아졌나, 아니면 몸이 건강해졌나, 뭔가 누군가 호기심을 가졌을 때 말을 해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저의 후기를, 저의 리뷰를 그 사람한테 공유를 해주는 겁니다. 제가. 그러면 저의 찐 후기를 공유해줬을 때 그 사람이 제품을 원한다면 뉴스킨과 연결해 주는 거예요. 저도. 제가 제품을 집에 갖다 재놓고 그 사람한테 배달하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제품에 이익을 붙여서 그 사람한테 주지 않아요. 저는 그 사람한테 이렇게 연결해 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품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주고 제품에 대한 정보를 주고 어, 살 수 있는 경로를 알려주는 거죠. 그리고 또 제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하는 거는 인스타나 이런 페이스북 아니면 카카오스토리 이런 것들을 위해서 저의 리뷰를 아주 이쁘고 어, 이쁜 것보다는 조금 더 진솔하게 이쁜 건 마케팅입니다. 네, 그런 식으로 조금씩 어, 이제 요즘 그런 채널들을 이용해서 많이 마케팅을 하는 거죠. 뭐 인스타나 이런 것들, 유튜브 이런 것들 보면은 개인들이 요즘에는 일 인 어, 마케팅이라 해가지고 본인들이 원하는 거 다 올려서 팔잖아요. 어, 그런 것들, 그런 것 플랫폼을 뉴스킨에서 제공해 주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이 일 원 하나도 받지 않고 원하는 사람이면 누구나 갖고 싶지 않은가요?
갖고 싶어요.
그러면 뉴스킨은 광고를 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광고는 제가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런 광고 없이 어, 제품이 팔려 나가려면 정말 좋은 리뷰가 나오려면 제품이 끝나게 좋아야 되겠죠. 여기 보면 어, 그 증거로 여기 포브스지에 어, 작년에 그 홀리데이에 친구에게 루미스파를 선물해라고 포브스지에서 세계 경제인들이 보는 유명 잡지에서 이렇게 소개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지금 루미스파 많이 아실 텐데 루미스파가 어, New Beauty Award Best Cleansing Device 부분을 수상했대요. 이거 New Beauty Award는 뷰티 업계에서 최고 권위의 상 중 하나래요. 어, 그래서 요번에는 특히 십 주년을 맞이해가지고 전문가들이 아주 엄격하게 선정했다고 하거든요. 이것만 봐도 광고를 일도 하지 않는 회사가 전 세계에 다 유통이 되고 이렇게 어, 수상을 할 정도면 제품력은 말도 안 해도 되겠죠. 끝내주기 좋지 않을까요? 자, 그리고 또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팔 년도 글로벌 home beauty device 시장에서 어, 최고의 브랜드로 또 인정을 받았어요. 어, 이것들은 뭐 저희가 막 떠들고 다니지 않아도 사실 제품 체험만으로 너무너무 가능한 일이지만 회사가 정말 좋은 제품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제품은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다는 거죠. 어, 그 네트워크 마케팅은 합리적인 제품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중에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 중에서 많은 회사가 있지만 뉴스킨은 독보적인 제품을 만든다는 게 아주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어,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는 것에 있어서 첫 번째 제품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들은 회사의 사명, 철학, 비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읽어볼게요. 어, 우리의 사명이 훌륭한 사업기회, 혁신적인 제품, 그리고 풍요롭고 향상된 문화를 제공해서 삶의 질을 높일 수 있게 함으로써 전 세계적으로 선의의 힘이 되는 것이에요. 마지막은 선의의 힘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냥 돈만 벌려고 생긴 회사가 아니라는 겁니다. 첫 번째는 사람들한테 훌륭한 사업 기회를 줘서 사람들이 삶의 질을 높이고 삶의 질이 높여지면 또 다른 사람의 삶의 질도 높여줄 수 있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선의의 힘이 된다는 것. 정말 멋있는 회사 아닌가요? 음. 그리고 두 번째 비전입니다. 저희 회사 비전이 어, 세계 최고의 비즈니스 기회 플랫폼이 되는 것이에요. 원래의 비전은 세계 최고의 보상 플랜을 제공한다는 것이었고 이미 그 약속은 지켰죠.
그리고 지금은 이 세계 최고의 비즈니스 플랫폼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지금 계속 계속해서 새로운, 우리 또 내년에 베라가 나올 때지만 계속해서 새로운 플랫폼이 계속 계속 나오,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어, 저희는 그냥 얹혀서 하면 돼요. 회사가 모든 걸 다 해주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거고, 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선의의 힘. 어, 제가 이 자료를 만들면서 이제 되게 또 감동한 부분인데, 어, 우리 뉴스킨이 글로벌 회사지만 뉴스킨 코리아에서도 아주 좋은 일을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어, 특히 이 아이들한테 이 약간 조금 소외된, 소외된 게 아니고 이제 저기 산간 지역이나 약간 조금 음, 지원을 잘 못 받는 그런 쪽에 있는 아이들한테 도서관을, 아이들 꿈을 키워주기 위해서 도서관을 지어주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이제 한국에도 다문화 가정이 굉장히 많잖아요. 이제 한국은 단일 민족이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laughs> 다문화 가정이 정말 많은데, 그런 아이들이 적응할 수 있도록 다 엄마다라는 취지로 이제 다문화 가정의 자녀들한테 되게 지원을 많이 해주고 적응할 수 있도록 하는 공헌 활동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저소득 청소년 아이들한테 어, 위생용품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모르게, 알게 모르게 다 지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음, 정말 선의의 힘을 펼치고 있는 회사 맞나요? 네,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 회사다 보니까 어, 뉴스킨은 어, 저희가 이번에 또 작년에 미국 갔다 와서 정말 놀란 건데, 우리 어, 전 세계 기아동들이 정말 많잖아요. 그런 아이들을 위해서 정말 영양가 좋은 이 바이타민이라는 것들을 만들어 가지고 영양실조에 걸린 아이들한테 전 세계적으로 한 그 식사를 마련해 주는 거. 지금 이천이 년 이후부터 지금까지 육억 오천만 끼의 식사를 기부했다고 해요. 육억 오천만 끼 얼마, 얼마인지 상상이 되시나요? 이게 숫자로만 봐서 그렇지 상상이 정말 안 될 정도죠. 정말 많은 아이들 생명을 살렸다는 것과 마찬가지거든요. 정말 멋진 회사 아닌가요? 네. 회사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 사업을 하고 있냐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고, 어, 그리고 마지막인데, 어, 저는 사실 이런 거에 대해서 잘 몰라요. 모르지만은 어, 뉴욕 증시에 들어 상장되기 위해서는 아주 정말 어렵다고 생각 알고 있거든요. 우리나라 삼성도 대기업도 뉴욕 증시에 상장되지 못했잖아요. 그 뉴욕 증시에 상장돼 있다는 것만도 대단한데, 어, 그 매해 뉴욕 증시에서 이제 폐종식을 올리는데 그 해에 가장 성장한 기업을 선정해서 폐종식을 올리도록 할 수 하고 있는데 뉴스킨에서 이제 그거를 다섯 번이나 올렸다는 거. 어, 그리고 어, 그, 그 해에 또 그 월, 월스트리트가에 그 성조기 옆에 뉴욕, 뉴욕이 아니고 뉴스킨 국기가 딱 걸려 있죠. 국기는 아니지만, 어, 예. 이것만 봐도 사실 회사는 의심할 게 없어요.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니 뭐 다단계 회사니 의심할 필요가 없어요. 다 우리가 보는 것으로 다 증명이 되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의심하지 마시고 뉴스킨 사업을 꼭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